바울은 디모데에게 장로회에서 안수 받을 때 예언으로 받은 것을 기억하고 조심하며 자신의 신앙의 진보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 보여야 한다. 이렇게 권면하는 겁니다. 그런데 우리가 오늘 십사 절부터 보지만 원래 이 십사 절의 말씀은 육 절부터 계속 연결되어 있는 하나의 주제에 관한 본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받아야 하죠. 육 절은 아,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이라고 말하면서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나와 있는 것으로 형제를 깨우치고 또 그것을 십사 절의 말씀처럼 열심히 지키고 또 가르치고 너희에게도 진보가 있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. 그러면 그 출발이 되는 그것이라는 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라는 것이죠. 이것이 하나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본문을 우리가 함께 보면 조금 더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. 디모데는 장로회에서 안수를 받은 사실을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죠. 이것은 오늘날 현대 목사가 임직이 되는 데에 대한 동일한 절차입니다. 이 초대교회에서부터 장로회, 즉 목회자들이 서로 소속되어 있는 이 당시에는 장로예회라고 불렀고, 이것은 지금 말 우리가 알고 있는 장로교회 장로님들 모임이 아니고 목사님들이 모여있는 노회를 이렇게 장로회라고 부르는 겁니다. 그래서 안수를 받을 때 이 목회자들의 모임인 노회에서 안수 받았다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는 거예요. 어, 바울이 디모데에게 십사 절에서 분명히 말해요. 장로회 회에서 안수받을 때 이것은 너의 목양이 공적인 것이다 라고 선언하는 거예요. 이 말은 하나님 앞에서 그 자격이 주어졌다. 즉 정식적인 자격이 주어졌으니 너는 무엇을 힘써라 이렇게 권면하거든요. 그것이 십오 절 십육 절인데 십오 절에 보시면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라 이렇게 말해요. 전심전력, 모든 마음과 모든 힘을 쏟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거든요. 그리하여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. 즉 위에서 너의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 라고 권면했어요. 그리고 그 아래에 뭐라 그러냐면 너는 <clears throat> 정식으로 안수받은 목회자다. 그러니 전심전력해서 많은 사람에게 너의 성숙함, 즉 겉모양은 젊은 사람이지만 너의 신앙적인 목회자로서의 성숙함을 보여라. 그 목회자의 일을 전심전력으로 감당하면서 라고 말하거든요. 그리고 나서 십육 절에 보면 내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, 즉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잘 살펴라. 그리고 그 일을 게을리하지 말고 계속하라. 이것을 행함으로 중요한 게 이 구절입니다. 너를 구원하고 너의 가르침을 받는 자를 구원할 것이다. 이 말이 중요한 말이에요. 즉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, 그리고 경건에 이루는 그 일들, 그 다음에 바울이 위에서 미쁘다 이 말이여 라고 감탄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붙들고 또 그것을 가르치고 말로뿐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면서 알게 해서 따라오게 하고 그 경건에 함께 가는 이것들을 너는 정식으로 인정받은 신앙인이니 그것을 열심히 해야 된다. 이유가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그러므로 너의 목회자됨의 성숙함을 보이고 또한 그 행위를 통해서 어, <clears throat> 너와 그 말씀을 받는 자들이 구원받을 것이기 때문이다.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. 그래서 목회자의 가르침이나 성경을 공부하는 것, 말씀을 깨닫는 것은 개인적인 어떠한 말장난이나 자기의 느낌, 생각을 어, 가르칠 수 없어요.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만을 가르쳐야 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만을 가르쳐야 그 사명을 맡은 목회자가 구원받고 성도들도 구원받기 때문이에요. 그러면 이 가르치고 배워서 구원을 받는 것에 자신의 생각, 자신의 느낌, 자신의 어떠한 성향, 이걸 가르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? 너희의 구원과 성도들의 구원을 이룰 수 없다라는 말이에요. <clears throat> 이 말을 잘 보세요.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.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. 그러면 왜 이게 중요한가를 가만히 생각해 보셔야 돼요. 어떠한 교회에 갔어요. 그런데 그 교회 목사님이 어, 말씀을 가르치는데 어떤 정치적인 말씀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고 그 정치적인 것에 치우쳐, 너무 많이 치우쳐 있어요. 또 어, 사회 이슈 이런 것들에 그분의 말씀이 많이 치우쳐 있어요. 또 사람의 인권이나 어떠한 처지 이런 것들에 치우쳐 있어요. 어떠한 상황의 해결이나 그런 것들에 치우쳐 있어요. 할 수도 있어요. 가끔씩은 필요할 때가 있죠. 그러나 위험한 게 뭐냐면 그것에 빠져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. 비록 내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는 것처럼 말하지만 그 행위는 성도들을 구원에서 떨어뜨리는 행위이고 자신의 구원도 떨어뜨린다. 우리가 주의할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동등한 권위를 가져요. 어떤 말씀이 더 중한 그런 건 없어요. 똑같이 무겁거든요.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여 얻는다라는 그 은혜의 말씀과 내가 이 말씀을 잘 지켜서 너의 구원과 성도의 구원을 이루어야 한다, 이루어 나갈 수 있다라는 말씀은 똑같다는 거예요. 그럼 반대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인정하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하는 것, 그 말과 너는 이것을 열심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지 않으면 너의 구원과 성도의 구원을 장담할 수 없다. 똑같은 말씀이에요. 이해가 되셨죠? 그래서 목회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해야 하는 의무가 있어요. 그것이 자기의 구원의 조건이에요. 네가 구원받은 조건이에요. 사명자가 구원받은 조건이에요. 그 조건이 뭐냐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여 구원을 얻은 것과 함께 하나가 더 있는 거예요. 그게 뭐냐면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는 것. 그것이 하나 더 붙어 있는 겁니다. 이 사명을 감당치 못하면 너뿐 아니라 너에게 말씀을 듣는 저들의 구원도 확신할 수 없다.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가르치는 자가 되려고 하지 마라. 이렇게 권면해요, 성경은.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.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지 마라 라고 말해요. 너와 그 사람들의 구원을 네가 책임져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직분을 맡는다는 것은 분명 복이지만 그 직분에 대한 책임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. 정말 위험한 게 뭔지 아세요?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어떤 사회 현상에 관해서 막 갈급하게 여기는 거예요.
야, 이거, 이거 동영상 봐라. 퀴어 축제 반대, 뭐, 뭐, 뭐 평등 뭐 반대, 나라 망한다. 당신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져야지. 왜 그렇게 된 줄 아세요? 목사가 그렇게 가르쳐서 그래요. 그게 중요한 거예요. 안 중요하다니까. 그건 동성애자들한테 가서 해야 되는 말이고 권면이고. 아니, 하나님이 내 백성 보고 너 동성애 때문에 죽는다라고 하지 않고 동성애를 하는 사람에게 또는 죽을 것이다라고 했어요. 그러면 그들에게 가서 야, 하나님이 죽는다니까 너 돌아와야 된다. 너희들 돌아와야 된다. 너희들 돌아와야 된다 해야지. 여기다 대고 저들이 동성애를 하면 망합니다. 저들이 동성애를 하면 우리가 다 죽습니다. 아니, 여기가 죽는 게 아니고 저희가 죽는데 왜 여기 와서. 저희들이 카톡을 나누는 것이 그런 것이 돼서는 안 돼요. 하나님의 말씀, 은혜, 내가 살아가야 하는 그러한 방법들에 대한 것을 나누는 것이지, 동성애가 무슨 큰 이슈인 것처럼, 차별금지법이 막 어떤 교회를 망가뜨리는 큰 이슈인 것처럼 아니에요. 기도하십시다.